안녕하십니까. 여의도24시입니다. 여러분들, 제 채널은 정치 시사 유튜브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오늘은 이 새벽 배송 금지 문제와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그렇습니다. 제가 뭐 어줍지 않게 졸업장에는 이 전공이 경영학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전공과 좀 관련이 있다 싶어서 이걸 갖다가 기사를 몇 개 챙겨봤는데 그 내용을 여러분들하고 좀 얘기를 하고 싶었고, 두 번째는 제 채널을 방문하시는 분들 상당수가 이제 또 한동훈 전 대표를 지지하시는 분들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실 주제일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한동훈 전 대표가 이제 자정이 지났기 때문에 오늘 3일 CBS 라디오에서 그 정의당에서 비례대표자리 하나 받아갖고 그 국회의원 한번 했던 그 여성과 이 문제를 놓고 토론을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민노총 택배노조가 새벽 배송이라고 안 하고 초심야 배송을 금지하자고 안 하고 제한하자. 그러니까 0시부터 오전 5시까지의 그 배송하는 거, 이거는 이 노동자의 어떤 건강을 갉아먹는 것이다. 건강권을 침해하는 것이다. 정말 이 억압적이고 착취적인 노동 구조인 것이다. 이건 도덕적이지가 않다. 이런 뭐 아주 뭐랄까 미명 아래 이걸 갖다 금지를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그냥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민노총에서 정말 그런 선의로 택배 노조가 정말로 이 심야 노동자의 그 건강권을 걱정해서 그런 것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면 그게 전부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는다 그 말입니다. 이거는 이 새벽 배송이라는 혁신적인 수단, 이 새벽 배송이라는 이 시장에 정말 이 주류 서비스가 돼버린 이 혁신적인 서비스에 대한 일종의 저항이다. 이 혁신적인 서비스에 대한 저항이 아니라 이 혁신적인 서비스가 불러온 시장 재편과 이 산업 재편에 대한 저항이다. 결국에는 자기들의 어떤 전통적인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그 다음에 또 민노총 택배노조 입장에서는 이 조직력이 붕괴되고 자기들의 어떤 통제력이 붕괴되는 걸 막기 위한 일종의 억지 주장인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한동훈 전 대표와 그 장혜영, 정혜영, 예, 그 여성과 이 토론에서 얼마나 심도 있는 논의가 오갈지, 그리고 또 어떤 내용들이 언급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그냥 제 나름대로 이런 얘기를 좀 여러분들하고 편하게 좀 하고 싶었습니다. 내용은 없습니다. 제가 무슨 경영학 전문가도 아니고, 제가 무슨 경제학 전문가도 아니고, 제가 무슨 뭐 물류, 유통 이런 전문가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잘 모릅니다만 그냥 제 피상적인 느낌을 여러분들과 그냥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새벽 배송 많이 이용하시지 않습니까? 이 쿠팡의 새벽 배송이라는 건 정말로 혁신적인 서비스다. 뭐 이런 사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너무나도 많이 있겠습니다만, 그냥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제가 그 케이스 스터디라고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언급했던 거는 그때 당시에 네이버라는 포털 사이트가, 네이버도 여러분들 포털 사이트로서 그런 어떤 주류 사업자가 아니었습니다. 네이버 쓰는 사람 별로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다음이라는 포털 사이트를 많이 이용했었고, 다음.
그리고 또 그때는 이제 또 그 외국 사이트가 뭐 있었는데 그건 또 생각이 뭐 <laughs> 라이코스도 있었고 뭐 또 있었는데 네이버는 그보다 더 밑이었습니다. 근데 이 네이버가 지식인이라는 서비스, 아주 혁신적인 서비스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포털 사이트에서 뭔가를 검색했을 때 이 답을 얻고 싶었을 때 이 지식인에다 물어보면 그게 정답인지 아닌지 그게 근거가 있는지 없는지 검증은 안 되지만 어쨌든 지식이나 서비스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답을 들을 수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아주 혁신적인 거였고 그거를 통해서 네이버가 지금과 같은 위상을 차지하게 됐다. 그 출발점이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광고 모델 전지현이라는 모델을 써가지고 아주 그게 히트를 쳤는데 그렇습니다. 이 쿠팡의 새벽 배송도 마찬가지입니다. 쿠팡 이 새벽 배송 아니라고 정말로 적자를 감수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물류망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류센터 갖춰야지, 데이터 분석해야지, 재고 시스템 구축해놔야지, 그다음에 자동 분류망 만들어놔야지. 여기에다가 정말 수조 원을 갖다 쏟아 부었습니다. 거의 한 10년? 10년 아니고 한 몇 년 동안 계속 정말 적자를 계속 봐가면서 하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 전에는 social commerce 앱이라고 그러나 거기에서 이 쿠팡도 주류가 아니었습니다. 뭐 티켓몬스터 있었고 위메프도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쿠팡이 이 새벽 배송으로 정말 시장에서 주류가 됐다. 선도기업이 됐다. 시장 지배자가 됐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 쿠팡 이용 안 하시는 분들이 없을 겁니다. 이 쿠팡 새벽 배송 이용 안 하시는 분들이 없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뭐냐면 이런 혁신적인 서비스, 혁신은 기존의 낡은 구조를 대체하고 효율성을 증대하고 소비자 편익을 증대합니다. 그래서 소비자의 선택을 받습니다. 소비자의 선택을 받기 때문에 이게 시장의 새로운 질서로 재편되는 것입니다. 시장이 새로운 질서로 재편되면 어떻게 됩니까? 기존의 전통적인 산업, 낡은 산업에 종사하고 있던 사람들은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고 거기에서 빨리 빠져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 새로운 시장 질서의 재편에 순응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낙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에 대한 지금 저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민노총 택배 노조가 심야 노동은 노동자의 건강을 침해한다. 심야 노동은 세계 보건기구가 지정한 이거 발암물질이다. 뭐 이런 소리를 해대고, 건강권 침해하기 때문에 하면 안 된다. 이런 소리를 해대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 이해한다 그 말입니다. 그런 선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주장의 이면에는 이 쿠팡 중심의 물류체계 확장, 이걸로 인한, 또는 쿠팡이 아니라 지금 새벽 배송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당일 배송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이커머스 시장이 커짐으로써 또 이커머스 업체들이 자체적인 물류망을 계속 갖춰 나감으로써 기존의 택배 운수 사업자들의 몫이 그 시장이 점점 줄어들 위기에 지금 봉착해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사람들이 점점 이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을 통해서 쇼핑을 하게 되고, 온라인을 통해서 쇼핑을 하다 보니까 기존의 택배 업체들의 그 물량이 갈수록 증대되고 있는 건 맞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뭐 중국의 그 뭡니까, 테무, 알리 이런 데서까지 우리가 이제 쇼핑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갖다가 또 이렇게 운송하려면 기존의 택배망을 이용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물동량은 정말 폭증하고 있습니다만, 그것보다 더 성장세가 큰 게 지금 이 이커머스의 자체적인 물류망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점점 이 상황이 지속된다고 한다면 몇 년 안에 정말 이 위치가 위상이 역전된다. 그리고 자기들은 여기에 종속될 수밖에 없다. 그러는 순간 이 택배 노조라는 이 단체도 기존에 갖고 있던 어떤 조직력, 통제력 이런 것들을 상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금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이 새벽 배송 금지 또는 초심야 배송 제한 이런 주장을 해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 국민 대다수가 지금 거기에서 소비자 편익을 누리고 있고 각종 효과를 얻고 있는데, 그런 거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들 어떤 전통적인 산업에 대한 기득권과 그다음에 조직력과 그런 통제권을 갖다가 계속 유지시키기 위해서 자기들 어떤 경제적인 수익을 갖다가 계속 지속하고 싶어서 이런 일종의 혁신에 대한 저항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다 그 말입니다. 이런 사례는 여러분들 역사적으로 너무나도 많습니다. 어줍지 않게 제가 학교 다닐 때 들었던 거 뭐냐면 그 포드 자동차, 헨리 포드 있지 않습니까? 헨리 포드, 그 포드 자동차에서 컨베이어 벨트를 만들었습니다. 기존에는 이 숙련공들이 갑이었는데 컨베이어 벨트를 만들어 버리니까 아, 이건 뭐 미숙련 노동자여도 단순 반복 노동만 해도 이게 자동차가 계속 만들어진다 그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어떤 자기들이 우위를 점하고 있었던 이 숙련공들이 한순간에 그 지위를 상실해버렸다. 그리고 또 1980년대 영국의 대처 수상이 있을 때 이 광산 노조가 기존의 정치적인 영향력이 막강했는데 대처가 거기에 대해서 이들이 파업을 했을 때도 거기에 대해서 강경하게 대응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광산 노조가 해체됐습니다. 그리고 뭐 이 노조의 정치적 자체가 상실됐다 그 말입니다. 뭐 이런 사례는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뭐 더 언급해봤자 좀 무의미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뭐냐면 결국에는 이 권력의 이동이다. 시장의 질서가 재편하는 과정에서 기존의 기득권이 저항을 하지만 그 저항은 사실은 무의미하다. 왜냐? 시장은 이미 재편됐고 시장은 이미 소비자의 선택에 의해서 다른 대체제가 선택됐기 때문에 그거는 무의미하다. 그래서 기존에 그런 혁신적인 수단들이 나왔을 때 산업 질서가 바뀌게 되고, 그 산업 질서가 바뀌게 되는 순간 기존의 기득권들은 그 기득권을 잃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항할 수밖에 없다. 그 저항의 한 사례가 지금 이 택배 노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어줍잖게 학교 다닐 때 들었던 건 뭐냐면 조지 슘페터가 무슨 창조적 파괴를 얘기했다. 이게 바로 혁신이다 라고 그런 얘기를 자주 들었습니다. 전 조지 슘페터가 누군지도 모르고 그 사람이 어느 책에서 창조적 파괴라고 언급했는지 솔직히 잘 모릅니다만 어줍잖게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혁신은 언제나 기존 질서의 파괴에서 비롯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동차가 마차를 몰아냈지 않습니까? 이 스마트폰 나오기 전에 카메라, 디지털 카메라 갖고 다녔어야지, MP3 갖고 다녔어야지, 별거 다 갖고 다녔지 않습니까? 그 뭐 전자수첩도 갖고 다녔어야지. 근데 이거 하나 나옴으로써 그런 것들이 싹 시장에서 사라졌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쿠팡의 새벽 배송을 비롯한 물류 시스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전통적인 이 택배 운수업을 갖다가 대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택배 운수업이라는 거는 이거 다 개인 사업자입니다. 위탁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쿠팡은 직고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체 물류망입니다. 기존 택배망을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택배 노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이 시장이 조직이 점점 커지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 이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여기에 파이가 커지겠습니까? 줄어들겠습니까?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파이가 줄어들면 어떻게 됩니까? 이 민노총 택배노조라는 조직의 기반도 여러분들 점차 입지가 축소될 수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그 혁신이 일어나는 과정, 그로 인해서 시장 질서가 재편되는 과정, 그게 이제 파괴에서 비롯되는 과정, 기존 질서가 파괴되는 과정에서 일부 피해를 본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일부 수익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사회가, 우리 시장이 혁신을 갖다가 금지시키면 되겠습니까? 시장 경쟁을 통해서 혁신의 혁신을 통해서 서로 경쟁하는 게 아니라 이 정부의 힘을 빌려서 또는 그 조직의 힘을 빌어서 이 규제를 갖다가 만들어서 이 시장 경쟁을 제한하고 시장을 갖다가 이 방해하는 시장 주체들의 그런 합리적인 행위를 갖다 방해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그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 시장은 여러분들 발전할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생산자 편익이 늘고 소비자 편익이 늘고 전체적으로 시장의 잉여가 늘고 그게 바로 여러분들 시장이 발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불필요한 규제, 이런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규제가 혁신을 가로막고 혁신을 가로막는 것은 시장의 잉여가 늘어나는 걸 가로막는 것이다. 생산자, 소비자 모두가 피해다. 결국엔 시장에 참여하는 주체들이 다 피해를 본다. 시장의 주체 누굽니까? 정부, 가계, 기업 아닙니까? 모두가 다 피해를 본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혁신을 막을 수는 없다. 다만 그러니까 새벽 배송을 막을 수는 없다. 금지시킬 수는 없다. 다만 새벽 배송 과정에서 정말로 이 노동자의 건강권이 침해되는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제도적 보완을 하면 되고 기술적인 개선을 요구하면 되는 것이지 그걸 금지시키자고 한다는 것은 또 새벽 배송이라고 하면 안 된다. 뭐 초심야 배송이라고 했다. 금지라고 안 했다. 제한이라고 했다. 뭐 지네들이 공산당도 아니고 아니 이미 새벽 배송이란 말이 거의 이제 일반 명사식으로 지금 알려졌는데 새벽 배송을 쓰든지 말든지 지네들이 뭘 그걸 강제를 하냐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네들 기준에 따라서 모든 걸 다 이렇게 재편하려고 하는, 모든 걸 다 재단하려고 하는 그런 심보 자체가 정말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어쨌든 그건 이제 본질이 아니니까 결국에는 제도적 보완과 기술적 개선을 요구해야 되는 것이지 그거를 갖다가 이유로 해서 이 산업 전체를, 시장의 혁신 전체를 갖다가 가로막으려고 하는 행태는 정말로 용인될 수가 없다. 이런 행태들 때문에 역사적으로 퇴보를 거듭했던 일이 너무나도 잦다. 그래서 새벽배송 근로자의 건강 중요합니다. 근로 환경 중요합니다. 안전 문제도 중요합니다. 심야 노동의 특수성, 위험성 이런 것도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제도적 보완해야 됩니다. 기술적 개선 필요합니다. 거기에 대한 논의를 할 때 이 택배 노조 관계자들이 그 관련 경험자로서 참여를 해서 적절한 의견을 제시하면 몰라도 금지를 하자, 제한을 하자, 이거는 아니다 라는 점을 그냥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새벽 배송이라고 한다면 단순하게 그 물건을 갖다가 배달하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새벽 배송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물류 체계를 갖춰 있어야 되고 냉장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각종 수요 공급 예측을 해야 되고 이와 연관되어 있는 산업들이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거기에 지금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뭐 심야 노동자 건강권을 얘기하면서 그걸 갖다가 산업의 발전을 갖다가 가로막는다, 그 산업을 갖다가 아예 금지시킨다, 전면적으로 금지한다 라고 한다면 거기에 있는 종사자들은 노동자가 아니냐 그 말입니다. 거기에 있는 종사자들의 어떤 이 생존권 이런 것들을 갖다가 왜 침해하냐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사람들의 생존권을 침해하는 것은 물론 소비자 편익을 갖다가 침해하는 것은 물론 산업 전체를 퇴보시키는 결과적으로는 국가 경제를 퇴보시키는 정말로 이 대한민국 시장 경제의 혁신을 가로막는 그런 행위를 왜 하냐 그 말입니다. 이런 지적을 하고 싶고 또 그와 관련된 조언을 하고 싶어서 그리고 또 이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의견이 그냥 궁금해서 이렇게 어줍지 않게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이제 한동훈 전 대표의 지지 의사를 표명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 다음에 그 한동훈 전 대표가 또 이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메시지를 내놨고 또 토론을 하기 때문에 그 토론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여러분들은 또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또 택배 노조의 주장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이신지 그런 것들이 정말 궁금해서 저도 나름대로 여러분들하고 토론을 하기 위해서 또는 서로 이렇게 생각을 교환하기 위해서 소통하기 위해서 그냥 이런 주제로 정치 시사 유튜브지만 잠깐 이렇게 일탈을 해봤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영상 시청과 채널 구독을 다른 분들한테 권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